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도 인정을 받았고 또 가정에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허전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허무감, 허전함, 그것을 벗어날 길이 없었는데 어느 날 여름 휴가를 가족들과 함께 떠났는데 우연히 시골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염없이 눈물이 나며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며 회개도 하고 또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해주신 그런 은혜를 생각하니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년 남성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겉만, 제 겉만 채우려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제 안을, 제 속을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겉만 채우려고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이제 앞으로는 제 안을, 속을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그런 고백의 기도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그 이후에 휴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속을 채우려고 그렇게 살아왔다는 겁니다. 근데 그의 고백처럼 영혼의 갈증은, 영혼의 목마름은 오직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일부 예배 나온 우리 모든 가족들이 영혼의 목마름, 영적 갈급함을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는 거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영적 갈급함, 영적 목마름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어디로부터 온다고 생각합니까? 현대인들은 풍요와 풍요와 더 풍요 속에 빈곤함을 느끼고 있는 게 바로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물질은 넘치지만 마음의 평안과 영혼의 만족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왜 이렇게 허전하지? 왜 이렇게 허전하지? 왜 이렇게 텅 빈 것 같아? 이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영적 갈급함의 증상입니다. 영혼의 목마름의 증상입니다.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여러분? 영혼의 목마름, 영적 갈급함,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여러분? 오늘 잠언을 쓰신 잠언 기자가 오늘 우리에게 그 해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해답을 한번 보십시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우리 영적 갈급함에, 영적 목마름의 가장 첫 번째 해결 방법은 말씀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경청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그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진리를 경청하려는 소중한 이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 오늘 잠언 16장 20절 말씀, 16장 20절 말씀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며 몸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의 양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몸을 밝히는 등불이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오늘도 여러분 아침을 먹고 오셨습니까? 또 점심도 교회에서 주는 점심을 함께 먹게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것만 먹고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동안 무엇을 열심히 먹고 살아오셨습니까? 이것만은 안 된다는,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 오늘 마태복음 4장 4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여러분의 영적 목마름 그리고 영적 갈급함이 빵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한 청년이 늘 불안과 염려와 공허함 속에 살고 있었는데 마침 친구가 야, 너 그렇게 살지 말고 성경 좀 읽어라. 그렇게 권유를 해서 이 청년이 하루 10분씩 10분씩 매일같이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한 달쯤 지났을 무렵에 그는 자신의 마음이 점점 밝아지고 있음을 느끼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말씀이 제 안에 들어오니 제가 살아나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청년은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을 먹었지만 그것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매일같이 10분씩 읽었더니 이제 내 마음이 밝아지고 살아있다는 느낌을 제가 매일같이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하고 말씀을 경청하고 말씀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영적 갈급함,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말씀의 주인공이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영적 목마름, 영혼의 해결의 중요함이 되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의지하라고요? 여호와를 의지하라. 신뢰는 진정한 평안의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평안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 평안함의 열쇠는 바로 신뢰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부터 여러분의 평안은 시작이 되는 거죠. 인간의 계획은 실패할 수 있으나 하나님의 인도는 완전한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붙잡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예레미야 17장 7절로 8절 말씀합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과 같으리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믿음, 그 삶이 영적 목마름, 갈급함을 해결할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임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느 선교사 가정이, 어느 선교사든 마찬가지겠지만 힘들지 않은 선교사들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 선교사도 역시 갑작스러운 그런 병환과 질병과 그리고 재정 문제로 엄청난 어려운 위기를 겪고 있는 이 선교사는 이 병마의 문제와 재정의 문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그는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선교사라고 별다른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와 한 사람도 도와주지 않고 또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막막한 삶의 현장에서 선교해야 되는 그가 오직 의지해야 될 것은 말씀 묵상, 기도, 이거밖에 없다는 걸 알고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로 일관할 때에 어느 순간에부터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질병도 치유되고 그는 더욱 견고한 믿음 위에 서게 되었다는 거죠. 그가 의지한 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였습니다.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말씀으로 신뢰했을 때 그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은혜로 선교사역을 매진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신광두레교회 모든 교우들의 삶도 결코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삶들을 말씀의 주인공이신 우리 예수님을 신뢰하고 붙잡고 의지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경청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경청하는 그 믿음과 그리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그 은혜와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삶이 따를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주의하고 그분께 삶의 방향을 맞추는 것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삶을 맞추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맞추어야 되느냐? 이렇게 맞추어야 됩니다. 시편 1편 1절로 3절의 말씀, 저 말씀에 우리 삶을 맞추어야 됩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우리 삶이 저기에 맞추게 되면 우리 삶이 저렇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사시사철 열매가 맺어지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 목마름, 영적 갈급함이 말씀으로부터 주어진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에 우리 삶을 맞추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은 바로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 말씀을 의지하는 자가 어떤 열매를 거두는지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열매를 거두지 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여러분이 영생을 거둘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의 삶도 소중하지만 지금 이후에, 죽음 이후에 사후의 보장도 여러분이 받게 되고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영생의 삶의 열매를 여러분이 구하고 축복으로 받게 되기를 인도하고 함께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한 노부부가 50년 넘게, 노부부가 50년 넘게 작은 가게를 운영해 왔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이분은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손님들을 축복했다는 겁니다. 가게 운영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하루도 말씀을 빼지 않고 읽고 또 찬송하며 그리고 오는 손님들을 다 말씀으로 기도로 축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가게를 은퇴할 무렵에 그 지역사회는 이 부부의 사랑과 신앙을 기억하며 그분들에게 이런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빛의 사람들이다. 이분들은 왜 빛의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요 빛이라고 그랬거든요. 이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니까 하나님의 빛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얼굴은, 그분의 삶은 항상 빛이 나고 환한 것입니다. 그 신앙인들은 얼굴이 환해야 됩니다. 빛이 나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제가 이 강단에 서 있으니까 제 뒤로 빛이 비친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믿거나 말거나 어쨌든 제 얼굴이 환하다는 거 아닙니까? 빛이, 말씀의 사람, 은혜의 사람, 신앙의 사람은 얼굴이 환해야 됩니다. 그 얼굴로 상대방을 비춰줘야 됩니다. 왜 내가 얼굴이 환하고 빛이 나느냐? 우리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나는 빛이요 생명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얼굴과 빛, 모든 삶이 빛처럼 환해져야 되는. 그래서 이 노부부가 평생을 축복하며 그래 살았더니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은 빛의 사람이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열매를 맺고 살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 영혼이 만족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비결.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복을 받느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니까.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 영혼이 만족을 얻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영혼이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전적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16장 20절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저는 여러분에게 주문합니다. 말씀에 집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것, 복 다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갈급한 영혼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살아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살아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 갈급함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고 살고 있습니까? 무엇을 마십니까? 무엇을 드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듣고 묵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영적 쉼터로, 영적 휴게소로, 영적 고향으로 여러분을 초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저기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평안하게 하리라. 영적으로 안정감을 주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할 때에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더 좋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저는 여러분이 무엇을 구하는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에 제일 좋은 것은 말씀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이든 여러분이 만약에 자녀의 축복을 원하신다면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물질의 축복을 원하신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 말씀으로 여러분의 물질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질병의 문제가 있다면 그 질병 역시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안수하심과 밀어주심과 치유해 주심이 여러분을 질병으로부터 자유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여러분의 질병이 치유되기를 원하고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치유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 아내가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서 자기가 질병이 나아졌는데 질병 이전에, 낫기 전에는 질병 때문에 참 그래도 죄 안 짓고 살았는데 고쳐놓으니까 뻘뻘거리고 돌아다니면서 더 많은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어느 탐험가가, 우리 교회 장로님 아들도 유명한 탐험가가 있는데, 어느 탐험가가 광활한 사막을 횡단하던 중에 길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아무리 좋은 탐험가라도 길을 잃게 마련이죠. 그런 길을 잃고 광야에서 물 한 모금 못 마시고 헤매고 방황하게 되는데, 며칠 동안 물 한 모금 못 먹어가지고 이제 거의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물 한 모금만 축이면 살 것 같은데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마침 모래 언덕에 펌프를 하나 발견하게 됐습니다. 내가 잘못 봤나? 펌프가 보이네? 물을 길는 펌프가 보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오는. 아, 내가 잘못 봤나? 그래서 점점 점점 기어갔더니 낡은 펌프가 하나 있는데 그 옆에 병이 하나 달려 있었습니다. 오래된 병인데 거기에는 물이 하나 담겨 있으면서 거기에 글이 하나 적혀 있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병에는 물이 담겨 있습니다. 이 펌프의 가죽 패킹이 마르지 않도록 이 물을 먼저 붓고 펌프질을 하십시오. 그러면 풍성한 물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단 이 물을 다 쓰기 전에 병에 다시 물을 채워 두십시오. 다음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믿고 행하십시오.
그래서 이 탐험가가 고민이 생긴 거예요. 자기는 지금 목말라서 죽게 됐는데 만약 이 물을 홀랑 부어야 이 물이 나오는데 이 부었다가 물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부어가지고 안 나오면 그때는 자기는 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물을 내가 목마르니까 먹고 사느냐, 아니면 내가 물을 붓고 나도 먹고 다음 사람을 살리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아이고 내 혼자 먹고 그냥 홀랑 가야 되겠다 이렇게 했으면 혼자만 살지 모르겠지만 다음 사람을 위해서 또 해야 되니까 이분이 믿고 거기다 물을 부었습니다. 물을 홀랑 다 붓고 그 다음에 펌프질을 했습니다. 한동안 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 계속 펌프질을 하는다가 딱 멈췄는데 그때부터 물이 콱콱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물을 다시 병에다가 붓고 또 다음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그는 물을 마시고 살아난 뒤에 거기다 다시 문장을 하나 썼습니다. 뭐라고 썼느냐? 이 말은 진실입니다. 믿고 따르면 생명을 얻습니다. 그렇게 다음 사람을 위해서 물을 붓고 쓰라는 그것이 진실이었다 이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당장 눈앞에 갈급함을 채우는데 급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르고 신뢰하며 따를 때 우리에게 더 좋은 복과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말씀 오늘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삼가 말씀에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우리 신광두레교회 영혼의 목마름, 영적 갈급함이 해결되지 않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 말씀을 경청하라, 말씀을 붙들어라, 말씀을 묵상하라. 이것이 영적 목마름의 첫 번째라면, 두 번째, 그 말씀의 주인공이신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붙잡아라. 그리고 신실하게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때 이 세상 어디에도 줄 수 없는 영혼의 복과 우리 모두가 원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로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영적 갈급함을, 영혼의 목마름을 말씀으로 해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자주 메마르고 공허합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따를 때 좋은 것을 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때 복이 임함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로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며 영혼의 참된 쉼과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